느낌이 좋으시고요. 관리를 받으신 분은 두 번 정도는 붙어서 받는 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첫날하고 둘째 날하고 이 추운 느낌이 틀려요. 그러니까 냉기가 있는 사람하고 이렇게 생각하면 돼. 0도에서 올리는 거랑 마이너스에서 올리는 거랑 마이너스에 있는 온도를 올리는 게 더 힘들겠죠. 그러니까 굳어있는 분들은 이 순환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온도를 올리는 게 시간이 걸려요. 지금 이분은 여기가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 느끼세요?
네.
<laughs>
운동 많이 해서.
그러니까 운동을 많이 하고, 어머, 거기는 또 왜 그러셨어?
아토피.
아토피.
자, 여기는 몸도 날씬하고 쭉쭉 다 보여주고 있으니까 쭉쭉 지나갈게요. 지금 제가 말 안 해도 이제는 보이면 느끼실 거예요. 자, 허리 라인 만들고 있어요. 여기 지금 등 말고 팔 많이 쓰신 분들이 다 여기가 이렇게 소리 들려? 제 손 한 번만 만져보세요. 자, 이게 두세 번 하면 없어지는 거야. 이게 이따가 할 때는 다 본인들이 아예 체험도 하시지만 이거 일하는 거 배워갖고 하시면 두 번, 세 번 시간 낭비할 일이 없겠죠? 여기 지금 비복근이라는 근육, 이분은 지금 근육이 살아있잖아요, 지금. 그죠? 아까 저분하고는 틀려. 그러면 이렇게 운동을 할 때마다 이 근육이 위로 올라가는 핏줄을 쭉쭉 짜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몸 날씬하고 굳은 살, 군살 없으시잖아. 그죠?
다 근육으로 꽉 차있네.
그래도 일어나면은 뭐가 있어요? 선생님 셀룰라이트 있으시죠?
셀룰라이트 있지.
그죠? 제가 이런 분들이 제 고객을 오신다 하면 맨 먼저 무조건 처음에 이렇게 림프는 한번 흘려놔요. 림프를 흘려놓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제 손하고 같이 살짝만 이제 테크닉이 들어가 주는 건데, 그럴 때 중간 엉덩이 근육, 허리 근육, 척추, 이게 기립근이에요. 이 소리 다 들리시죠 지금?
<laughs> 너무 많이 해. 죽어서 그래.
<laughs>
어깨도 많이. 왜 소리 나는 거죠?
거기 지금 사이사이에 지금 다 굳어서 따로 돌 잔돌이 꽉 차 있는 느낌이에요.
네. 아, 아, 풀어줘야 돼요. 젖산 많이 붙어서 그런 거예요.
피로 물질들이 그냥 쌓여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여기 허벅지 안쪽에 쌓이는 거는 기름이랑 노폐물이 결합한 거고, 여기는 젖산이랑 노폐물이 결합한 상태고.
네. 예. 아,
그러니까 여기는 쿨이 더 좋고요.
예.
여기는 핫이 좋아요. 셀룰라이트. 자, 아침 저녁으로 여기 셀룰라이트 바르잖아. 복부랑. 그럼 되게 많이 풀어내. 자, 지금 이렇게 바르기만 했는데 제일 먼저 바뀌는 게 힙의 형태예요. 힙이 굉장히 up되죠?
네.
이게 힙이 up돼요. 그 다음에 여기 허리 라인도 보세요. 지금 여기는 울퉁불퉁 미운데 이게 쫙 날씬해지잖아. 자, 이렇게 조그맣고 좋은 사람들은 모델로 활용을 하는 데는 좋은데 옆으로 한번 해보실래요?
이제 이쪽으로?
이쪽으로 자신 있게 해주세요. 자, 이렇게. 사실은 이쪽 했을 때 전신을 관리할 때는 여기서는 이쪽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는 바깥에 쪽. 이 저기 원장님은 피부도 엄청 좋아지실 거예요. 지금 몸에는 이거 점이죠?
아, 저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여자분들 여기 이 근육이 하나 있어요.
음.
이상근이라는 근육이거든요. 이 맨 마지막에 잡아지는 그 골반의 밑바닥하고 연결된 근육이에요. 이 근육이 질 쪽, 저쪽이랑 허벅지, 다리를 들어 올리는 근육들이랑 연결되어 있는데 여기만 풀어주면 안쪽에 골반 안쪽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깥에서 안을 관리할 수 있는 거지. 자, 여기가 어깨의 안쪽. 이 원장님은 운동 많이 하시면 이 팔을 많이 쓰기 때문에 여기가 굉장히 굳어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많이 쓰는 근육이 많이 굳는 거야. 잘 풀리죠? 네. 근육의 방향하고 너무 심하게 뭉칠 때는 근육의 역방향으로 이렇게. 그다음에 견갑골 들어 올리는 근육. 그다음에 팔을 못 올리는 사람들은 여기를 잡아주는 거고요. 팔을 뒤로 못하는 사람들은 여기를 잡아주고요. 팔을 앞으로 못하는 사람들은 여기를 잡아줘요. 그럼 이거 갖고 오십견이랄지 팔 못하는 거 단 한 번에 잡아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하고 다시 한번 하늘 보고 누울게요.